악연을 끊으면 복이 들어옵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평안하세요. 여러분, 복을 받고 싶으십니까? 좋은 일이 생기기를 바라십니까? 행복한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절에 가서 기도도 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하지만 복이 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들어올 자리에 악연이 가득 차 있으면 복은 들어올 수 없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릇에 더러운 물이 가득 차 있으면 깨끗한 물을 부을 수 없습니다. 먼저 더러운 물을 버려야 깨끗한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 악연이 가득 차 있으면 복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악연이 복을 막고 있습니다. 악연이 행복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악연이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악연을 끊어야 합니다. 더러운 물을 버리듯 악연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오늘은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악연을 끊으면 복이 들어오는 이유와 악연을 끊는 방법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것은 냉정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나를 지키고 복을 맞이하는 길입니다. 지금부터 조용히, 천천히 당신의 마음을 보듬는 시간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악연이 복을 막습니다. 악연이란 무엇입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입니다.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입니다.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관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쁜 벗은 독사와 같다. 처음에는 부드러워 보이지만 결국 물어뜯는다. 악연은 처음에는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좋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친절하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본색이 드러납니다. 나를 이용합니다. 나를 무시합니다. 나를 상처 입힙니다. 이런 악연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만날 때마다 기운이 빠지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함께 있으면 불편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헤어지고 나면 마음이 무거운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 바로 악연입니다. 악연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악연은 당신의 기운을 빼앗아 갑니다. 만나고 나면 피곤합니다. 만나기 전에는 괜찮았는데 만나고 나면 기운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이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아 가기 때문입니다. 자기 이야기만 하고 자기 걱정만 늘어놓고 당신은 그저 들어주기만 합니다. 당신이 힘들다고 해도 관심이 없습니다. 당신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당신의 기운이 점점 빠져나갑니다. 둘째, 악연은 당신의 마음을 어지럽힙니다. 그 사람을 만나고 나면 마음이 불편합니다. 왜 저런 말을 했을까? 내가 뭘 잘못했나? 왜 나만 이렇게 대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밤에 잠을 자려고 해도 그 사람 생각이 납니다. 마음이 어지럽고 불안합니다. 셋째, 악연은 당신의 복을 가로막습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악연과 함께 있으면 복이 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맑은 마음에 깃든다. 어지러운 마음에는 복이 머물지 않는다. 악연이 당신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있으니 복이 올 자리가 없습니다. 악연이 당신의 기운을 빼앗아가고 있으니 복이 자랄 힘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생각해 보십시오. 정원에 잡초가 가득 자라 있으면 꽃이 피어날 자리가 없습니다. 잡초가 양분을 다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잡초를 뽑아야 꽃을 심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악연이라는 잡초가 당신의 삶에 가득 차 있으면 복이라는 꽃이 필 수 없습니다. 악연이 당신의 에너지를 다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악연을 뽑아내야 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데 어떻게 끊어요? 그래도 정이 있는데 어떻게 버려요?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오래 알고 지냈다고 해서 당신을 힘들게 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정이 있다고 해서 당신의 복을 막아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아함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쁜 인연을 끊는 것은 냉정함이 아니라 자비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 먼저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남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자신을 지키지 못하면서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악연을 끊는 것은 나를 지키는 일입니다. 나의 복을 지키는 일입니다. 두 번째, 악연을 끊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악연이 복을 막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악연을 끊지 못할까요? 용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은 집착에서 온다. 집착을 놓으면 두려움도 사라진다. 우리가 악연을 끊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 외로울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을 끊으면 나는 혼자가 되는 거 아닐까? 주변에 아무도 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 때문에 악연을 붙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악연과 함께 있는 것이 진짜 외로움입니다. 함께 있어도 마음은 외롭습니다. 함께 있어도 이해받지 못합니다. 함께 있어도 혼자입니다. 차라리 혼자 있는 것이 낫습니다. 혼자 있으면 최소한 마음은 편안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쁜 벗과 함께하는 것보다 혼자 있는 것이 낫다. 둘째, 미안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먼저 끊으면 그 사람이 상처받을 텐데. 그래도 그 사람도 나름 힘든 사정이 있을 텐데. 이런 생각 때문에 악연을 끊지 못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은 당신에게 상처를 주면서 미안해 했습니까? 그 사람은 당신을 힘들게 하면서 사정을 물어봤습니까? 아닙니다. 당신만 일방적으로 참고 있습니다. 당신만 일방적으로 배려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관계가 아니라 희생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셋째, 변할 거라는 기대 때문입니다. 언젠가는 달라지겠지. 조금만 더 참으면 좋아지겠지. 내가 더 잘해주면 변하겠지. 이런 기대 때문에 악연을 끊지 못합니다. 하지만 현실을 보십시오. 얼마나 오래 기다렸습니까? 얼마나 많이 잘해줬습니까? 그 사람이 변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더 심해졌습니다. 당신의 참을성을 당연하게 여기고 당신의 희생을 이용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을 변하게 하려는 것은 고통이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특히 자기가 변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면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참아도 아무리 잘해줘도 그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기대를 내려놓으십시오. 변할 거라는 희망을 버리십시오. 그리고 용기를 내십시오. 악연을 끊는 용기를 내십시오. 악연을 끊는다고 해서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악연을 끊는 것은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의 복을 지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것은 외롭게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나를 해치는 인연에 의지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관계에 얽매이지 말라는 뜻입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악연을 끊으십시오. 처음에는 두렵고 외롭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옳은 선택이었는지, 그것이 얼마나 나를 자유롭게 했는지, 그것이 얼마나 복을 불러왔는지. 세 번째, 악연을 끊으면 좋은 인연이 옵니다. 악연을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좋은 인연이 들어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비우면 채워진다. 나쁜 것을 버리면 좋은 것이 온다. 그릇에 더러운 물이 가득 차 있으면 깨끗한 물을 부을 수 없습니다. 더러운 물을 버려야 깨끗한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 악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연으로 가득 차 있으면 좋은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악연을 끊어야 좋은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악연에 매달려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있으면 좋은 사람을 만날 여유가 없습니다. 악연 때문에 기운이 빠져 있으면 좋은 사람을 알아볼 눈도 없습니다. 악연 때문에 마음이 어지러우면 좋은 사람이 다가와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악연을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생깁니다. 악연과 만나고 악연 생각하고 악연 때문에 고민하던 시간이 사라집니다. 그 시간에 나를 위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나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생깁니다. 악연에게 빼앗겼던 에너지가 돌아옵니다. 그 에너지로 더 활기차게 살 수 있습니다. 더 밝은 표정으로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사람이 당신에게 끌립니다. 마음이 맑아집니다. 악연 때문에 어지러웠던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마음이 맑아지면 좋은 인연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진심으로 나를 대하는지 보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소중히 여기는지 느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아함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벗을 만나는 것은 수행의 전부다. 좋은 인연은 당신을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좋은 인연은 당신의 기운을 빼앗지 않습니다. 좋은 인연은 당신의 마음을 어지럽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좋은 인연은 당신에게 힘을 줍니다. 만나고 나면 기운이 납니다. 만나기 전보다 더 밝아집니다. 좋은 인연은 당신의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함께 있으면 마음이 평온합니다. 헤어져도 마음이 따뜻합니다. 좋은 인연은 당신에게 복을 가져다 줍니다. 서로를 응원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존중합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복이 자랍니다. 악연을 끊으십시오. 그러면 좋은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처음에는 두려울 수 있습니다.
악연을 끊으면 아무도 없는 거 아닐까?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쁜 것을 버리면 좋은 것이 반드시 온다. 이것은 우주의 법칙이다. 악연을 끊으면 반드시 좋은 인연이 옵니다. 그것이 부처님의 약속입니다. 실천 방법. 오늘부터 악연 정리하는 삼 단계. 지금까지 악연을 끊으면 복이 들어오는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일 단계 악연을 파악하십시오. 주변 사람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 사람을 만나고 나면 기운이 나는가, 빠지는가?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편안한가, 불편한가? 이 사람은 나를 존중하는가, 무시하는가? 정직하게 답하십시오. 기운이 빠지고 불편하고 무시당한다면 그 사람은 악연입니다. 종이에 적어보십시오. 악연 목록을 만드십시오. 보기 싫을 수 있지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 단계 거리를 두십시오. 한 번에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거리를 두십시오. 연락을 줄이십시오. 먼저 연락하지 마십시오. 만나는 횟수를 줄이십시오. 바빠서 못 만나겠어라고 정중히 거절하십시오. 처음에는 미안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십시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삼 단계 좋은 인연에 집중하십시오. 악연을 정리하는 데만 집중하지 마십시오. 좋은 인연을 가꾸는 데 더 집중하십시오. 나를 편안하게 하는 사람과 더 자주 만나십시오. 나를 응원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시간을 쓰십시오. 나를 존중하는 사람을 더 소중히 대하십시오. 그러면 좋은 인연이 더 깊어지고 더 많은 좋은 인연이 들어옵니다. 이 세 단계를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것입니다. 좋은 인연만 남기는 기도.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조용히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좋은 인연만 남기는 기도를 함께 올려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 마음속에서 천천히 읊조려 봅니다. 나는 오늘부터 악연을 끊겠습니다. 평생 참고 견뎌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놓아주겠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를 무시하는 사람, 나의 복을 막는 사람, 더 이상 붙잡지 않겠습니다. 나는 용기를 냅니다. 외로울까봐 두려웠지만 악연과 함께 있는 것이 더 외로웠습니다.
미안해서 못 끊었지만 나를 먼저 사랑해야 합니다. 변할 거라 기대했지만 변하지 않는 것을 인정합니다. 나는 악연을 정리합니다. 먼저 악연을 파악하겠습니다. 정직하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인정하겠습니다. 천천히 거리를 두겠습니다. 연락을 줄이고 만남을 줄이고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하겠습니다. 좋은 인연에 집중하겠습니다. 나를 편안하게 하는 사람, 나를 응원하는 사람, 나를 존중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소중히 대하겠습니다. 부처님, 제게 복이 들어오게 해주소서. 악연을 끊는 용기를 주시고 좋은 인연을 알아보는 지혜를 주시고 복을 받아들일 맑은 마음을 주소서. 나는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괜찮아. 악연을 끊는 것은 나쁜 게 아니야. 나를 사랑하는 거야. 나의 복을 지키는 거야. 좋은 인연이 들어올 거야. 복이 쏟아질 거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들어올 자리에 악연이 가득 차 있으면 복은 들어올 수 없다. 악연을 끊으십시오. 더러운 물을 버리듯 악연을 버리십시오. 그러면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좋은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악연을 끊는 것은 냉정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의 복을 지키는 것입니다. 악연을 끊으면 복이 들어옵니다. 이것은 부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악연은 떠나고 복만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